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여기에 있는 이거 약간 스파게티 같은 느낌이 들죠? 어머, 초점이. 네, 스파게티 같은 느낌이 들죠? 아까 제가 레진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그 수제 레진을 사용한 그거고요. 약간 표현이 잘 됐죠? 근데 이쁘진 않아요. 왜냐면 여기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근데 오늘 이게, 이걸 안 만들고요. 여기 안에 있는 이 라면 토핑 있잖아요. 라면 토핑 말고 스파게티 토핑? 스파게티 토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스파게티 토핑을 만들어 볼 겁니다. 네, 먼저 준비물은 천점. 천점이랑 이 황토색인 것 같아요. 이 황토색 물감. 먼저, 음, 천점도 별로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예상외로 필요하지 않고 이 정도? 한 이 정도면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거는 약간 조금만 해주세요. 많이 해주시면 안 돼요. 이건 약간 마른 상태에서 사용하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네. 이거는 이 면은 바로 사용하면 약간 붙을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저만 드는 걸, 드는 걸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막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사람들, 사람마다 마음도 다르고 해서 네. 저 오늘 지금 이것까지 합하면 네 개를 올리거든요. 또, 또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만 올릴 수도 있고. 제가 말이 많죠. 좀 원래 일상생활에서도 좀 말이 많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지금 색이 너무 안 나와요. 여기 노란색인데 제가 봤을 땐 황토색인데 지금 이렇게 해도 안 나오거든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스탠드도 켜지도 않았고, 네. 먼저 이렇게 길게 밀어주세요. 밀 때도요, 이쪽으로 밀어주세요. 이쪽으로 밀시면 이렇게 굵기가 달라집니다. 아이고, 천점이 계속 움직이네. 아, 팔이 너무 아프다. 죄송합니다. 아까 주사를 맞았더니 팔이, 팔에 약간 음, 통증이 있네요. 음, 이제 커터칼, 커터칼도 필요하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추가로 되는 준비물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 번도 안 만들어 보는 거는, 근데 이건 좀 많이 만들어 봤죠. 이렇게, 아, 많이 만들어 봤다. 어제 처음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길게 만들으셨으면, 이렇게 길, 길게 해주셨으면 조금씩만, 이렇게 이 정도, 한 이 정도? 이게 한, 어, 삼 센티미터 정도? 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런, 이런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약간 사람의 필에 따라서 다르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고, 네, 대충 잘랐고요. 이렇게 하시고, 이거 있잖아요. 이게 약간 찔 많이 기네요. 이거를 이제, 이건 되게 쉬워요. 왜냐면 할 게 없어요. 긴 상태에서 잠깐 이렇게 약간 구부리시고, 이렇게 구부리셨으면 이걸 약간 돌돌돌 만다는 느낌? 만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금세 완성이 되거든요. 저 내일 이거 다시 만들고 싶어서 이거 만드는 거고요. 아이고, 초점이 잘 안 맞춰지네요. 왜 이러지? 이 정도? 이거인 것 같아요. 어제 만든 것도 약간 느낌이 음, 어디 있지? 제가 아까 꺼냈나요? 여기 있네. 한 여기 이것도 약간 느낌이 이 정도거든요. 여기도 하나 남았을 텐데 느낌이 한 이 정도? 되게 색이 다르네요. 아이고, 색이 달라요. 어, 어디냐? 야, 어딨어? 여기 있다. 숨어버렸네요. 그리고 이게 약간 더 이쁘죠? 괜찮아요. 여기에 약간 색연필 가루가 묻어가지고, 그쵸? 괜찮습니다. 뭐 저는 상관이 없어요. 또 다시 밀어주시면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 약간 약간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전 라면을 목적으로 해서 한 건데 라면이 아니더라고요. 약간 스파게티 그거 같죠? 파스타. 파스타 면 같죠? 느낌이, 어, 느낌도 아니고 저, 제가 봐도 파스타, 파스타예요. <clears throat> 목 상태가 안 좋네. 목소리도 크고 손에 매니큐어가 거슬리네, 거슬리네. 제 눈에도. 죄송합니다. 잡담이 너무 많아요, 저는. 어이구, 해적하고 또 하면 됩니다. 이건 되게 쉬워요. 왜냐면 이거 약간 이거는 약간 쉬운 편입니다. 제가 레진을 만들었는데 레진이 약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말이 없어지네. 제가 집중을 하면 말이 없어져요. 많이 집중을 하면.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오. 그리고요, 제가 모집하는 게 있는데 이거 미니어쳐 신청을 해주셔도 되고요. 겨울에 제가 이제 손뜨개 강사를 할 거예요. 왜냐면 저희 제가 손뜨개는 잘 하거든요. 이건 못해도. 손뜨개 강좌를 신청하겠고요. 목도리랑 모자랑 이런 거는 해주셔도 되고요. 만약 이렇게 엄청 걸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옷 같은 거. 그런 건 약간, 약간 불가능해요. 저는 뜰 수 있는데 영상이 절대로 담아주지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가능한 선에서 해주시고요. 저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냐고 못 믿는 사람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약, 제가 엄마가 뜨개 강사고요. 제가 여섯 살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건 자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이거랑 정말 다르죠. 괜찮습니다, 뭐. 네, 이것도 나중에 굳으면 이렇게 되겠죠. 색이 약간 다르네요. 네, 이렇게 해서 라면 이걸 만들었고요. 아, 라면이래. 스파게티 이거 파스타를 면을 만들어줬고요. 네, 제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